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찾아 발품 파는 청춘하우징의 이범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시작을 좀 특이하게 해봤는데요. 저희가 기존에 찍었던 인터뷰 영상이 날아가서 오늘은 사무실에서 다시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문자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아무래도 전화상으로 문의 주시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집을 사셔야 한다거나 아니면 구매 예정에 있으신 분들은 꼭 저희 청춘하우징에 연락 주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현, 현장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해 있는 현장이고요. 입지 설명 간단하게 도와드리면 야당역까지는 육백 미터, 도보로는 십 분 내로 이동 가능하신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파주가 교통이 안 좋다는 건 옛말이 되어버렸잖아요. GTX-A 운정중앙역이 뚫려 있기 때문에 서울역까지도 운정중앙역에서 이십이 분이면 충분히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굉장히 교통이 좋은 위치가 되어버렸죠. 그것뿐만 아니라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그리고 제이 자유로도 가깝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외부로 나가시기에는 정말 더할 나위 없는 입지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아무래도 상권도 중요한데 야당 프라자 상권이나 새롭게 지어지고 있는 스타필드 빌리지 같은 경우에는 자차 오 분이면 충분히 이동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일산 쪽과도 가깝기 때문에 일산에 있는 병원 인프라도 충분히 누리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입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집 바로 뒤에 보시면 버스 정류장도 있는데요. 도보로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면 버스 정류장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가 집 주변에 편의점이나 대형 마트도 같이 있기 때문에 급하다면 편의점이나 대형 마트에서 물건들을 살 수 있는 굉장히 편한 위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조 한번 말씀드릴 텐데요. 구조 같은 경우에는 방 다섯 개, 욕실 세 개, 내부에 가변식 방이 있는 육십오 평형 복층 구조인데요. 내부 보시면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 자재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보시는 맛이 있으실 거예요. 분양가도 아마 선생님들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사억 후반에 형성되어 있고요. 여기가 분양가에 대비해서 실입주금이 굉장히 좋은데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생애 최초 육천만 원, 그리고 일반 담보 같은 경우에는 일억이면 입주가 가능하시다고 하니까 굉장히 조건이 좋은 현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있을 시간이 없잖아요. 자, 바로 집 보러 가시죠.
네, 전실 공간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좌측으로 보시면 키 큰 신발장 세 칸 구성 잘 되어 있고요.
음, 네.
오른쪽에도 보시면 상부 신발장 세 칸, 하부에도 세 칸, 가운데도 매립 선반으로 나눠주셨는데요.
네.
이 매립 선반 같은 경우에는 뭐 데일리로 쓰시는 물건들이라던가 아니면 가족사진 놔주셔도 되고 디퓨저로 깔끔하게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오, 좋네요.
네, 바닥으로 보시면 미끄럼 방지 타일은 당연히 시공 잘 되어 있고 양쪽에 띄움 시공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전실 깨끗하게 정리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긴 중문이 정말 이쁜데, 네, 중문 색깔이 정말 이쁘고 양경 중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큰 짐이 들어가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 색깔 너무 이뻐요. 네. 네. 그렇죠.
네. 아, 진짜 문이 깔끔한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이뻐요.
색깔이.
음.
지금 첫 번째 방 한번 가볼 텐데요.
첫 번째 방.
네.
오.
지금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 사이즈 괜찮아요.
네.
저희가 각 방 사이즈 같은 경우에 레이저 줄자로 실측해서 우측 상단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살고 계신 집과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옵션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기 때문에 이 방에서 한 번만 딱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천장 먼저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실크 벽지랑 당연히 강화로 잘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공간이 하나 있죠.
어, 이거 뭐죠?
네, 이게 바로 드레스 룸이라고 하기엔 조금 그렇고, 네, 붙박이장처럼 꾸며놓은 이제 공간인데 생각보다 깊어요.
오. 한번 들어가 보세요.
네, 지금 보시면 굉장히 깊거든요.
오, 맞아요.
그래서 이쪽에 옷을 걸어 두시고 앞쪽에다가 청소기라던가 이런 것들을 놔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전기 콘센트가 있죠.
맞습니다.
음.
콘센트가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티비 인터넷 유선단자랑 콘센트 같은 경우는 이 그림 뒤쪽에 좀 가려져 있어요.
음. 이거 왜 가려놨을까?
짠.
어.
그래서 당연히 이쪽에서도 컴퓨터나 티비 설치하셔서 사용하시기 좋고.
<laughs> 좋습니다. 근데 이거 얘기 안 해줄 거야, 팀장님? 중요한 건데?
아, 아, 제가 설명을 하나 안 드렸는데, 네, 개별 온도 조절기 당연히 있고요.
야. 이거 중요한 거 꼭 얘기해 줘야 돼, 팀장님.
아, 그렇죠. 제가 놓쳤네요.
네.
네, 그러면 공용 욕실 공간 한번 볼 텐데요.
네. 그럼 역시.
네, 공용 욕실, 이야, 공용 욕실에 조정 욕조가 있다니.
이야, 이게 뭐야. 와, 이 정도면 자쿠지죠, 자쿠지.
<laughs> 너무 좋은데요?
응? 음.
이, 이 정도 사이즈면 뭐 아들과 같이 씻어도 되고, 그쵸.
어. 어, 팀장님, 우리 유리랑. 예.
매립 선반도 잘 되어 있고 선반식으로 이렇게 잘 꾸며져 있기 때문에 목욕용품, 어메니티들 놓기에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맞아요.
환기창도 되어 있어요.
야, 좋다.
근데 환풍구도 있죠.
오, 완벽하다.
네, 그러면 습기가 찰 일이 없을 거예요.
응. 응. 맞아요.
네, 여기 해바라기 수전 굉장히 이쁜 색깔로 잘 되어 있고요.
음. 요게 이제 무광이라서 아마 물때가 타도 티가 많이 안 날 거예요.
네, 맞아요.
음.
물때가 잘 안 타거든요. 그리고 일단 코팅도 되어 있기 때문에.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이쪽으로 나와 보시면 지금 엘이디 터치식 조명 거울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선반 깔끔하게, 아니 수납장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음. 네. 네.
선반이랑 도기류도 일열 배치 잘 되어 있어요.
음. 어, 팀장님 이거
청소용 스프레이건도 있죠.
이게 중요하다.
이 화장실 공간이 넓기 때문에 청소용 스프레이건으로 이 바닥을 청소하시고, 이곳은 저 샤워기로 청소하셔도 되고 스프레이건으로 청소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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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그럼 아, 아 그렇죠.
저 꺼주세요. 꺼야 돼. 안 끄면 혼나요. 자, 그 다음에는 네.
네, 두 번째 방 한번 보실 텐데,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정말 커요.
그렇죠. 이렇게 길죠.
그렇죠.
음.
왜냐하면 여기는 가면식으로 나눠서 쓸 수 있기 때문에 큰 거예요.
아, 원하시면 여기 가벽을 설치해드리죠, 가운데.
맞습니다.
네.
그러면 방을 두 개로 또 나눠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겠죠.
네.
그럼 지금 이쪽을 보시면 당연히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되어 있고요.
네.
다만 안 되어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뭐죠?
여기는 에어컨이 있는데 여기는 에어컨이 없어요.
네. 어, 나눠 쓰게 되면 이게 조금 안타깝다.
아, 그렇죠. 대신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다는 건 당연히 다 설치할 수 있다는 얘기니까, 네, 이쪽에 에어컨을 하나 설치하셔서 나눠 쓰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근데 팀장님, 이 개별 온도 조절기는 또 양쪽에 다 있어요.
나눠져 있죠. 맞아요.
음.
그래서 방을 나눠 쓰시기 편하다는 얘기.
음, 맞아요.
네, 개별 온도 조절기는 시공하기 어렵지만 에어컨은 쉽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오셔서 지금 계단 밑 공간인데 계단 밑에 이렇게 창고를 설치해 주셨어요.
네. 네. 오. 요렇게 깊네요, 안쪽으로.
네, 맞습니다.
음.
깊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안 쓰시는 짐들은 이쪽에다 보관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럼 이제 거실 공간 한번 볼 텐데요.
와.
거실 공간이 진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커요. 어.
공간도 큰데 이 타일로 다 마감을 해주셔서 공간이 더욱더 넓어 보여요.
오. 맞아요.
네, 굉장히 큰 타일을 잘 써주셨고 타일이 크면 비싸거든요.
네.
네, 그리고 천장부터 한번 설명드릴 텐데 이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요.
네.
우물형 천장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층고도 훨씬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매립 조명 다 시공해 주셨는데 가운데 메인 조명도 이렇게 이쁘게 설치해 주셨어요.
네. 네. 아, 이쁘다. 간접 조명이, 야, 중앙까지 싹 이어져 있어요, 이렇게.
주방까지 들어가져 있죠.
와, 이뻐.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그리고 통장 당연히 시공해 주셨고 이쪽은 양쪽이 똑같기 때문에 아트월 소파를 굳이 안 나눠 쓰셔도 되는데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이쪽에 티비 인터넷 유선 단자랑 <laughs> 콘센트 이렇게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네, 저기도 소파 뒤에 있거든요.
어, 티- 네. 단자가. 이게 다 숨겨놨을까, 여기는? 아, 보러 가야지, 나 그럼.
네,
우린 또 봐야 돼요. 안 믿, 안 보면 안 믿어. 있네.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아, 여기 숨겨놨어, 다.
네, 그래서 소파와 아트월 편하신 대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공간 자체가 넓기 때문에 이 공간 자체에 소파를 저렇게 끝에 안 두셔도 굉장히 넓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그러면 주방 공간 한번 볼 텐데요.
아, 주방 이쁘다.
네, 야, 주방 아일랜드가 굉장히 폭이 넓어요.
응. 어, 맞아요. 엄청 넓어, 폭이.
네, 굉장히 폭이 넓고 지금 이 상판 같은 경우도 굉장히 비싼 상판이죠.
응. 그렇죠.
네. 메라톤 상판인데 이 상판도 굉장히 비싼 상판 중에 하나예요.
음. 네.
그래서 관리하기에도 쉽고 굉장히 오래가는 상판이기 때문에 쓰시기 좋을 것 같고요.
맞아요.
이쪽으로 보시면 당연히 냉장고 맞춤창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데 냉장고 옵션이 아니에요.
음. 음. 네.
네, 요거는 원래부터 그랬어요.
처음부터 아니었죠.
그렇죠?
네.
그러면 안쪽부터 좀 설명을 하면서 말씀드릴 텐데 여기 지금 콘센트랑 무선 충전기까지 잘 되어 있죠.
네. 메리 콘센트랑, 예.
그리고 지금 이쪽에 콘센트도 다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이쪽에 네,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기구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어디야, 어디, 어디. 아, 예. 어. 네.
네, wide sink bowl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그 옆에 식기세척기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설거지할 동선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거는 주시는 거라고 그랬는데?
맞아요. 요건 옵션입니다.
음. 네.
그리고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이쪽으로 가보시면 지금 당연히 저희 상부 쿡탑 잘 설치되어 있고요.
에스케이 매직.
맞습니다. 그리고 매립후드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음, 깔끔해요.
네, 그러면 다용도실로 한번 가볼게요.
네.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불투명 유리로 막아주셔서 닫아놓으시면 깔끔할 거예요.
그쵸?
네, 지금 이쪽에 보시면 당연히 수전 이렇게 잘 구성되어 있고 콘센트도 여기에 구성되어 있어요.
네. 저 안쪽에.
네, 이쪽, 이쪽에 죄송해요.
<laughs> 네.
이쪽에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자리로 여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쪽에도 낮은 수전이 있기 때문에 걸레 빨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환기창도 이쪽에 있습니다.
음, 커요.
맞습니다.
어.
굉장히 큰 환기창이죠.
네.
그러면 안방 공간 한번 볼까요?
네, 안방 공간.
안방 공간 한번 보실 텐데 안방 공간 자체가 드레스룸도 굉장히 이쁘게 나왔어요.
네. 네.
그래서 안쪽에 들어가서 보시면 안방 공간 자체 사이즈도 커요.
와. 오, 커요.
네, 그래서 패밀리 사이즈 침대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 저희가 매번 말씀드리는 티비 인터넷 유선대자가 콘센트도 이쪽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벽걸이 티비 시공 가능하겠죠.
음. 어. 네.
네, 그럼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인데
네. 오.
야, 드레스룸이 이 안쪽까지 파져 있어요.
안쪽까지.
네,
야, 또 이렇게 벽지 색깔을, 어우.
핑크핑크하게 진짜 산뜻하게 꾸며놨다.
어. 어. 네, 환기창도 여기 딱 있고요.
네, 환기창도 이쪽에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안방 욕실 한번 가보실 텐데
오, 야, 안방욕실도. <laughs>
안방 욕실도 굉장히 핑크핑크한데요.
눈.
지금 사이즈 자체는 괜찮아요.
맞아요.
샤워하기에도 충분한 공간 나오고요.
네.
지금 이쪽에 지금 수납장 잘 구성되어 있고 거울 그리고 선반, 독일의도 일자 벤치 잘 되어 있죠.
네. 네. 아주 잘 돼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복층 공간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복층 계단으로 올라가는 공간 앞인데요.
네.
지금 보시면 계단이 이렇게 튼튼하게 잘 시공되어 있어요.
어, 맞아요.
그리고 폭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발을 디뎌서 올라가기에 굉장히 안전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굉장히 이쁘게 잘 시공해 주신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복층으로 가보실까요?
복층에서 만나요.
네, 복층 공간으로 올라가서 첫 번째 방이 이 앞쪽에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첫 번째 방 먼저 보여드릴 텐데, 이야, 첫 번째 방 사이즈가 이야, 정말 넓어요.
네. 와, 사이즈. 정말 넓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 방을 아이의 놀이방.
그렇다, 여기.
<laughs> 너무 귀여워.
장난감 너무 귀엽다.
<laughs> 너무 귀엽게 돼 있고, 지금 이쪽에 당연히 환기창도 잘 뚫려 있기 때문에 환기하시는 데는 걱정 없겠죠.
예. 음. 그렇죠. 아, 아이방 좀 너무 좋겠다.
그리고, 그렇죠. 그리고 복층에 중요한 게 에어컨인데 지금 벽걸이 에어컨으로 잘 시공해 주셨기 때문에 여름에도 시원할 수 있고요.
예. 음. 음. 네. 네.
그리고 이쪽에 와서 보시면 복층 주방 공간이에요.
오.
그래서 주방 공간이 넓지는 않지만 정말 실용적으로 잘 빠져 있고, 네, 이쪽에 등 이렇게 해주셨고 환기창도 빼주셨고, 그렇죠.
그렇죠. 어. 전기 세트가 있으니까.
여기도 있어요.
어, 이거 여기 일구 인덕션 그냥 조그만 거 좋을 것 같아.
맞아요. 그런 거 놓으셔서 간단한 조리하시기엔 정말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네, 그럼 복층 욕실 한번 보실 텐데요.
네. 오, 야.
복층 욕실이 안방 욕실처럼 <laughs> 꾸며져 있는데 보통 복층 욕실은 되게 많이 꾸며놓지 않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는 정말 이쁘게 꾸며놓은 것 같고, 아이고.
네. 어. <laughs> 네.
<laughs> 지금 해바라기 수전도 여기 깔끔하게 <laughs> 해바라기 수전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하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인 것 같아요.
비켜보세요. 안 보여요. <laughs> 어, 있어. 네. 어. 근데 이 정도 사이즈면 이동식 욕조 설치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이동식 욕조도 가로로 놓으셔서 굉장히 여유롭게 사용하시기 좋은 공간인 것 같고, 지금 나머지 뭐 거울이나 수납장, 도기류 같은 경우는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음. 좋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복층 공간 거실 보여드리기 전에, 자, 복층에서도 저희는 비디오폰을 쓸 수 있어요.
음. 음. 이건 비디오폰이라기보다는 인터폰?
인터폰이라고 해야 되겠죠?
어, 어.
네. 이 복층에서도 손님 오면 문을 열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네.
분명히 여기는 있네요. 통합이구나.
지금 복층 공간에 통합으로 개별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어요.
아, 보일러 깔려있다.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그쵸, 그쵸. 지금 여기가 복층 거실 공간인데, 어, 거실 공간도 사이즈가 꽤 넓어요.
와, 야, 좋다. 맞아요.
네, 다만 조금 여기가 사면이라 아쉽긴 한데, 그래도 층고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음, 음,
뭐 밑에는 선반 다 깔아주셨죠.
네. 네. 어, 그렇죠.
네, 여기 공간은 이제 이 앞에가 바로 테라스이기 때문에 테라스를 바라보면서 여유를 좀 가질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빈백 같은 거기다 놓고 밖에를 본다?
맞습니다. 지금 그러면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 텐데, 네, 복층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양창으로 뚫려 있어요.
두 번째 방. 오, 야, 두 번째 방도 좋다. 야,
창도 양창으로 뚫려 있어서 환기도 정말 잘 될 것 같고, 사이즈도 웬만한 방 사이즈죠.
맞아요.
네, 굉장히 좋고, 당연히 여기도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음, 좋아요.
네, 이쪽으로 보시면 선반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선반은 조금 더 깊어요.
네.
거실에 있는 것보다.
어. 아, 그냥 문만 달아놓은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음, 이렇게 그래도.
그래도 이 안에다가 자주 사용하시지 않는 짐들은 넣어놓으시면 정말 좋다.
음.
네, 그러면 테라스 공간 한번 가보시죠.
네. 테라스 공간으로.
네, 네, 테라스 공간인데 딱 관리하기 좋은 사이즈.
음. 음, 맞아요.
너무 크면 사실 관리하기 어려우실 수 있는데 관리하기에도 정말 좋고, 당연히 안전난간도 잘 설치되어 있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요.
봐야겠다. 이게 수전이죠, 이거?
네, 수전과 콘센트거든요.
콘센트는 함으로 이렇게, 오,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콘센트 되어 있고, 여기는 수전인데 이제 이렇게 요즘 겨울이니까요, 이렇게 해놓으셨고, 공간 자체가 괜찮기 때문에 여기다가 바베큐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나 아니면 아이들 욕조 정도 놓으셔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좋습니다. 와, 배 뻥뻥 뚫려서 너무 좋다.
네, 이쪽에는 막혀있는 게 전혀 없고, 네, 얼마나 가까운지 아시겠죠?
야, 다 보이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을 모두 살펴봤는데요.
네.
어, 복층 공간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면 이쪽에도 방이 하나 있고 이 앞쪽에도 방이 하나 있거든요. 양쪽에 방이 있고 가운데에 테라스가 있다는 게 정말 균형이 잘 잡힌 집인 것 같아요.
네.
방 사이즈도 정말 크니까요.
어, 정말로.
네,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야당 프라자 상권이나 뭐 저기 힐스테이트 군사 현장, 네, 스타필드 빌리지도 충분히 왔다 갔다 하시기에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야당동에 있는 인프라를 누리시기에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저쪽까지. 네. 네.
오늘의 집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